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새로운 컨텐츠인데, 자, 문장을 표현해 볼까요? 라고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중국어 어법을 우리가 활용을 해서 우리말 문장을 중국어 문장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자는 취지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고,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사용할 어법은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 주동목, 어순이라고 그러죠. 주동목, 어순이랑 양태부사와 정태보어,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활용을 해서 중국어 문장을 표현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는 볶음면을 먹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나는 볶음면을 먹었다 라는 것을 어떻게 중국어로 바꿀까요? 자, 나는 무엇 무엇을 뭐 했다, 이런 것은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을 사용해서 중국어 문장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 我, 먹었다, 동사, 吃, 볶음면, 炒面,我吃炒面,我吃炒面 이렇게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어순을 한번 눈으로 한번 보면은 我가 바로 주어가 되고 吃, 吃가 동사가 되겠고 炒面, 炒面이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我吃炒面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떤 질문자가 너 아까 뭐 했어? 너 아까 무엇을 먹었니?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하고 싶습니다. 나는 볶음면을 맛있게 먹었어. 나는 볶음면을 맛있게 먹었어. 라고 대답을 해주고 싶은데 이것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을 하냐. 자, 그것이 문제겠죠. 자, 질문자는 지금 내가 뭘 했는지, 제가 뭘 했는지 또는 무엇을 먹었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동작을 했는지를 대답해줘야 되겠죠. 어떤 동작을 했는지를 질문자에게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我吃炒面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맛있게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맛있게라는 것을 우리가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이 맛있게라는 것은 먹었다라는 동작을 수식해주고 있죠. 앞에서 동작을 수식해주고 있는 그런 것들은 아마 우리가 부사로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는 我 맛있게 好好的먹었어. 吃炒面.我好好的吃炒面.我好好的吃炒面. 나는 맛있게 볶음밥을 먹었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 好好的라는 것은 양태부사인데, 양태부사라는 것은 동작을 생동감 있게 표현해주기 위해서, 앞에서 동작을 수식해주는 부사인데, 양태라는 것은 동작의 어떤 모습, 어떤 모습이나 어떤 모양, 어떤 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양태라고 하는데, 어떤 모양, 어떤 모습으로 동작을 하냐, 이것을 우리가 양태부사로서 표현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참고로 양태부사는 형용사를 중첩을 해서 그리고 더를 붙여서 우리가 양태부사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형용사는 모든 형용사가 중첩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양태부사로 쓰기 위해서는 일단은 중첩이 가능한 형용사를 어느 정도는 숙지하고 있어야 우리가 양태부사를 쓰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다음 문장. 질문자가 볶음면 맛있게 먹었니? 라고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맛있게 잘 먹었어요 라고 대답을 하고 싶은데, 맛있게 잘 먹었어요 라는 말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자, 질문자가 무엇을 묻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질문자는 일단은 제가 볶음면을 먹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볶음면을 먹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여기에 언급을 했습니다. 언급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볶음면을 먹었다는 사실을 알고 싶은 게 아니라 먹었는데 어떻게 먹었냐, 볶음면을 먹었는데 어땠냐, 그것을 물어보는 거죠. 맛있게, 이거에 지금 우리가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대답을 해주는 입장에서도 나는 내가 볶음면을 먹었다라는 게 아니라 볶음면을 먹었는데 맛있었다, 괜찮았다, 나쁘지 않았다, 좋았다, 이런 거를 내가 대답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我 주어를 붙여주는 게 좋겠죠. 我 그 다음 나는 먹었는데, 나 먹었는데 잘 먹었다. 得很好，我吃得很好. 나는 먹었는데 괜찮았다, 나쁘지 않았다, 좋았다. 난 먹었는데 나쁘지 않았다, 좋았다, 맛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我吃得很好. 자, 이런 문장에는 우리가 정태보어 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得很好 이게 바로 정태보어가 됩니다. 我吃得很好 이것이 정태보어가 됩니다. 이 정태보어 이 문장은 내가 먹은 동작, 내가 먹은 사건에 대해서 어떤지를 묘사합니다.
그 먹었는데 내가 이미 일어난 어떤 먹었다는 그런 사건 동작에 대해서 어땠다는 것을 묘사해 줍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똑같은 질문인데 볶음면이라는 목적어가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여기 지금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여기 볶음면이라는 목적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우리가 바로 앞서 我吃得很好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맛있게 잘 먹었다고. 여기에 목적어가 어디에 위치하느냐? 자, 여기에 위치합니다. 炒面, 이 볶음면이라는 것은 동사 앞에 위치합니다. 원래 목적어는 동사 뒤에 위치해야 되는데 이 정태 보어에서는 목적어가 동사 앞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동사를 한 번 더 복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지우면 我吃炒面, 나는 볶음면을 먹었는데 먹으니까 정말 좋더라, 정말 맛있더라, 정말 괜찮더라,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의 어순을 보면은 자, 주어 我, 자, 동사 복사와 목적어가 옵니다. 我吃炒面, 나는 볶음면을 먹었는데 먹어보니 得很好，吃得很好, 먹어보니 정말 좋더라, 괜찮더라. 자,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는 볶음면을 먹는다라는 것은 주어, 동사, 서술어, 어순을 가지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我吃炒面, 나는 볶음밥을 먹는다. 我吃炒面. 자, 두 번째, 나는 볶음면을 맛있게 먹었다라는 것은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질문, 너 아까 뭐 했어? 또는 너 아까 무엇을 먹었니? 라는 질문에 我好好的吃炒面, 나는 맛있게 볶음밥을 먹었다. 나는 볶음밥을 맛있게 먹었다. 여기서는 이 好好的가 먹는다라는, 먹었다라는 동작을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먹었다? 맛있게 먹었다. 자, 그리고 볶음면 맛있게 먹었니? 라는 질문에 대해서 나는 볶음면을 맛있게 먹었다라는 것은 질문자는 지금 볶음면을 맛있게 먹었니? 볶음면을 먹었다는 것은 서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볶음면을 먹었다는 것은 서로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먹긴 먹었는데 어땠니? 어떻게 먹었니? 그런 거를 물어보는 거죠. 중점은 맛있게 있죠. 그래서 대답도 我吃炒面吃得很好. 나는 볶음면을 먹었는데 먹어보니 很好, 괜찮다, 좋았다, 정말 좋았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我吃炒面吃得很好 정태보어가 들어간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가 또 문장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